이게 뭐야?
밀리어네어 X의 방으로 초대합니다.
정전인가? 뭐야?
내 초대에 응해줘서 고맙네.
전 안 그랬는데. 근데 누구세요?
나는 밀리어네어 X라고 하네.
아, 제가 왜 여기...
우리 가문은 중세시대부터 비밀리에 인문, 과학, 예술 분야를 후원을 해왔네. 이 세상 모든 문물들이 우리 가문의 손을 거쳤지.
아, 대단하시네.
그런데 언제부턴가 우리 가문을 위협하는 자들이 생겨났어.
뭐 어쩌다.
그래서 내 조부께서는 가문의 비밀이 담긴 황금 열쇠 세 개를 전 세계에 숨겨놓으셨네.
아이, 그런...
나 대신 열쇠를 찾아와 주게.
제가 왜 찾아요?
엄청난 보상을 하게.
열쇠가 어떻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네. 이게 바로 황금 열쇠일세. 다른 황금 열쇠가 있는 공간으로 이동을 해주는 신비한 힘이 있지. 어때? 내 제안을 받아들이겠나?
네, 할게요.
전 세계에 있는 내 친구들이 당신을 도와줄 걸세. 자네만 믿네.
라스베가스?
행운을 비네. 허나 쉽진 않을 걸세.
지구 인스타 방탈출게임 지구여행자.
어서 오게. 기다리고 있었네. 이렇게 생긴 열쇠를 찾아오면 돼. 라스베가스에서 즐거운 여행 되시길. 아, 저쪽에 있다니까요. 아, 일로와 일로와.
황금 열쇠를 찾은 자에게 주어지는 특별한 보상.
자네도 관심 있나?